십만 메소 질러가지고 백 개 사고. <laughs> 이게 직접 해보잖아요. 존나 재밌어요 진짜. 심심하면 그냥 와일드보어 잡아도 오백 원씩은 획득되거든요. 그래서 한, 뭐 한 시간 동안 하고 있다 보면 몇십만 메소 벌리니까, 몇십만 메소면은 그래도 주문서가 천 원이니까 try가 많이 되잖아요. 여기는 해적도 있어가지고 해적을 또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메렌보다는 저 뭐야 좀 하자가 있는 게임은 맞거든요. 근데 나름 해보니까 재미있는 거 같긴 하더라고요. 근데 메렌에서는 이렇게 절대로 못 하잖아요. 아, 삼십 퍼센트 좀 빡세요. 이게 완작을 치려면은 하, 참, 예, 쉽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웬만해서는 일단 삼십 퍼센트 뭐 다섯 개 정도만 붙여도 괜찮으니까 그렇게 좀 봐야겠어요. <clears throat> 잠시만, 이게 두 개씩 붙여야겠다. 두 개씩 붙일까? 일단 합마 삼십팔이 플러스가 되는 것 자체가 이제 말이 안 되죠. 예. <laughs> 일단은 아, 장면이 오셨네.
<laughs> 따라가겠습니다, 제가. 나이스. 두 개씩 붙여가지고 두 개 붙는 것만 승부 가야겠다. 이 삼십 퍼센트는 은근히 잘 붙는 것 같아요. 삼십오 작? 와, 저거 어떻게 만들지? 한, 한 번만 더. 나이스. 삼십 퍼센트 지금 오 작 붙었거든요. 개 지작이죠. 일단 육십 퍼센트 마무리하고 당분간 쓰면 되겠죠. 나이스. 일단은 개 지작. 와, 칠십일 마력. 어, 하나만 더 붙으면, 더 붙으면 된다. <gasps> 한마 칠십사. 진짜 개깡패다. 요거 일단은 제가 더 높으니까. 이거 말이 되냐고 이게. <laughs> 이거 메렌으로 치면은 완작이잖아요, 맞죠? 그러니까 십 퍼센트 다섯 개, <laughs> 육십 퍼센트 두 개 붙은 거다. 일단은 이 로브부터 나중에 좀 바꿔야겠다. 장루피님이랑 사냥 좀 하고. 아, 너무 재밌는데? 여러분들 해보시면 진짜 아마 빠져드실 겁니다. <laughs> 뭐 이 주문서가 이게, 이게 <laughs> 전부 다 천 원밖에 안 해가지고 여기 지금 망토까지 끼고 하면은 답도 없다. 메렌에서 절대 볼 수 없는 스펙. 귀걸이 일단 한마 이십사. 그리고 <laughs> 꽃갈모자 이거. 아, 힘 십. 아, 저는 이 주사위가 그 안 굴러가는 줄 알았거든요. 주사위가 굴러간다는 거예요. 만들고 보니까 스탯을 안, 안 주더라고요. 아니, 본의 아니게 힘법사가 됐어요. 아니, 이게 뭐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카트. 어, 잠시만. 근데 이러면은, 오나? 위에 막 제니 몰리진 않겠죠? 이거, <laughs> 이게 자러 갔다 와야 되겠는데?
야, 여기서 메, 메랜, 메랜 친구를 만났네. 그런가 보다. 리네, 나도 리니아 가야겠다. 잠깐만. 다 터진, 아, 어? 이런. 씨. 아. 근데 삼십 퍼센트 이렇게 주문서가 많은데도 전신 갑옷은 다섯 개 발리기도 힘든데 메렌에는 십 퍼센트가 지금 일곱 개가 발린 게 있잖아요. 전신에. 덱스 삼십오인가? 진짜 그, 그 확률은 얼마나 미친 확률이라는 건지 실감합니다. 근데 주셀 돌라면은 저도 어차피 확정 일 킬일 거거든요. 그러면은 붉은 채찍을 사가지고 이속 백사십 퍼센트를 만들어야겠어요. 그분도 이속 백사십 퍼센트 만들고 한 시간에 삼천육백 마리 잡으셨다 했거든요. 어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너무 좋은데요? 칠만 마리 잡고 드디어 신점이 하나가 떴습니다. 아, 덕진이 감사합니다.